반가운 얼굴들을 여기서 많이 뵙게 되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우리 대한애국당의 정책전략연구원의 개원 그리고 오늘 첫 토론회를 이주천 원장님을 비롯 관계자분들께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각계의 아주 저명한 교수님들 사이에 저도 앉아 있으니까 되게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하봉규 교수님 이 논문을 저는 모처럼 이런 아주 진지한 논문을 읽게 됐는데 굉장히 즐겁게 읽었습니다. 교수님들 논문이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유인물 갖고 계시니까 한번 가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길지 않은데 우선 결론만 내리자면은 이 민주화라는 이름으로 이 운동권, 이 주사파 애들이 성장한 배경, 그리고 이 촛불 쿠데타로 이 정권이 찬탈되는 그 배경을 아주 이론적으로 학술적으로 이렇게 하나의 어떤 틀을 세워줬다는 느낌을 갖습니다. 저는 이제 현실 정치를 지켜봤는데 이 논문을 탁 보는 순간 아, 이렇게 이게 해석이 되는구나 하면서 굉장히 저한테 도움이 된 그런 논문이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선 요약을 하자면은 하 교수님은 이 자유민주주의에는 그냥 우리가 흔히 아는 자유만 있는 게 아니고 이 공동체에 대한 책임이랄까 규범 또는 사회 질서, 그러니까 권리 또는 책임과 같은 이런 양립할 수 없는 반대 요소가 아주 창조적으로 결합되어야 한다. 근데 이 민주화라는 이름으로 역사적으로 이렇게 진행되는 걸 보면은 이러한 원칙이 충실한 그런 민주화는 정상적인 민주화라고 볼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지네들이 그 자유만이라든가 지네들이 권리 이쪽 측면만을 강조하는 민주화는 이거는 사입이고 예외적인 민주화다. 그렇게 본다면은 지금 대한민국에 자리 잡고 있는 이네들의 민주화는 이러한 예외적인 민주화고요. 그 중에서도 아주 극단적인 경우고, 그런 점에서 저는 굉장히 타락한 민주화 내지는 천박한 민주화다. 이건 교수님들은 이런 용어가 없겠습니다만 생각을 하면, 특히 얘들에 보면 국가 지도력과 미래에 대한 비전이 전혀 없거든요. 그렇다면은 이 하 교수님은 이걸 한국병이라고 제시를 하는데 바로 이러한 민주화가 돼 있다. 그리고 우리와 상황이 비슷한 서독의 모델이 아니라 이 남미식으로 진행됐다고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시면서 이제 이 계기가 87년 이른바 그 운동권이 말하는 육시방쟁, 직선제 개헌 이건데 저도 전적으로 동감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때 양김이 바로 개헌 이후에 있는 선거 때 운동권 세력을 대거 끌어들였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운동권 세력이 정치권, 제도권으로 아주 합법적으로 들어오고 그중에 일부는 비례대표로 국회의원 배지를 바로 달면서 아주 정치권에 화려하게 등장을 했죠. 그래서 이제 국회의원 배지를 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통로가 바로 운동권이 됐는데, 이 운동권들이 누구냐면은 83년경부터 이른바 자생적인 공산주의자입니다. 이게 이른바 마르크스의 공산주의가 아니라 주체사상, 김일성의 주체사상을 지들끼리 수입해다가 골방에서 공부한 자생적인 공산주의자들. 근데 얘들은 투쟁력이라든가 조직력 면에서는 아주 그냥 운동권 데모하고 감옥 가고 하는 걸 밥 먹듯이 하던 아주 별종들입니다. 그러니까 얘들이 87년에 시작된 얘들의 어떤 그 대장정이 지금 30년에 걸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제 탄핵으로 가는 거 아니냐. 그렇게 보면 참 굉장히 암담한 부분이 있는데요. 우리 하 교수님이 예견을 했어요. 우리 남미 길을 가고 있다고 그랬거든요. 남미의 민주화는 빠르게는 70년부터 시작됐지만 이미 아르헨티나, 브라질 경제 파탄으로 다 물러났고, 지금 마지막이 베네수엘라의 차베스, 그 뒤를 이은 마두로인데, 여러분 지금 거의 몰락 직전의 상황을 보지 않습니까? 빠르면 한두 달 안에 이제 정리될 건데, 그래서 우리 하 교수님이 마두로의 그 몰락을 예견을 했는데, 그렇게 본다면은 우리 대한애국당 그리고 우리 조원진 대표가 바로 지금 젊은 그 지도자 구아이도의 길을 걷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해서 이 몰락이 예상이 된다. 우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근데 제가 이제 현실 정치를 한 사람이 나와서 학문적인 얘기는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럼 왜 지금 그러나 우리 현재 지금 어렵지 않습니까? 망했잖아요. 왜 망했냐? 망한 데서 한번 교훈을 찾자 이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89년 서독 통일되고 러시아가 몰락하면서 동구권이 몰락할 때 그 이후로 우리가 이 국내 좌파 세력에 대한 어떤 경시랄까 너무 방만하게 쳐다봤던 거예요. 자, 그때 강철 서신을 쓴 주사파 핵심 김영환이가 전향을 하고, 예를 들어 학계에서는 안병직 교수가 전향을 하고, 김문수, 이재호 이런 정치권 사람들 대거 전향을 하면서, 아, 이제 끝났구나 운동권은. 우리가 너무 안이하게 생각했던 게 아니냐. 그 다음에 그런 데서 이 북한의 핵 위협도 이게 한 20년 넘게 끌다 보니까, 그리고 실제로 미국의 핵우산이 우리를 지켜줬는데 그저 있으나 마나 별로 위기의식을 느끼지 못했고, 그 사이 2000년대 들어서 중국이 또 급부상했지 않습니까? 경제교역, 교역 제1위 무역 상대국이 되고 하니까 또 중국이 센 것 같고 육자회담에 참여하고, 그래서 은연중에 미국보다는 중국과 친해야 된다는 어떤 친중 풍조도 이렇게 나오게 됐던 것 같고, 알게 모르게 이 좌파들의 어떤 그런 그 노선을 비판하면서도 국민 정서라는 그런 이름하에 이 포퓰리즘 노선을 추종해 갔던 게 아니냐. 예를 들어서 아까 87년에 등장한 이 운동권들을 특징을 몇 가지 했지만, 얘들은 언론을 우선 언론 노조를 만들어서 89년부터 언론을 완전히 장악했죠. 전교조를 만들어서 초등학생부터 교육을 시키면서 역사를 완전히 왜곡을 시켰죠. 그 다음에 문화예술계를 완전히 잡았죠. 이런 분위기 속에서 우리 정치권에 우선 정치권 내부를 이제 얘기합시다. 정치권 내부에 또는 지식인 사회는 알게 모르게 이 진보인 척하고 진보 쪽에 좀 가까우면 오히려 더 지식인 채 하는 그런 풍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윤희상 재단이라고 있습니다. 이 정부에 아주 요즘 되게 그렇게 또 이렇게 찬양을 하고 있는 윤희상 재단의 이사장을 지낸 분 중에 YS 때 총리를 지낸 이홍구 씨가 이사장을 했고, 그 밑에서 이명박 씨가 이사를 했죠. 그리고 이명박 시장은 시장 때도 월급을 얼마 줄였는데 그 월급을 받아서 몽땅 박원순이 아름다운 가게에 매달 정기적으로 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우파 인사로 보수 인사라고 하는 분들도 이 진보 쪽에 좀 서는 게 오히려 지식인인 척 이런 풍조가 만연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까 우리 여러분 말씀하셨지만 미국에서 공산주의가 없는데 박원순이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광화문에서 김일성 만세를 부를 수 있어야지 진정한 언론의 자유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해도 그냥 용인되는 이런 풍조. 그러면서 이 이제 당의 어떤 지금 제1야당입니다만 보수 정당에 몇 가지 그런 이 풍조가 있었습니다. 계속 이 중도 이른바 좌파로 가 외연을 넓히기 위해서 보수만 하면 50%가 안 되니까 중도를 먹고 또 왼쪽으로 가야 되니까 그래서 보수보다는 중도 쪽으로 넓혀 가야 된다 하는 명목으로 계속 정책이나 모든 행동이 좌클릭 좌클릭으로 갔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게 경제 분야에서 이제 김종인 씨를 불러다가 경제민주화라는 이름으로 이제 나오게 됐죠. 그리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자유한국당 대표 선거에서 그 후보 한 사람 오세훈이가 아주 당당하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다른 두 분은 우측에 있는데 나는 가장 왼쪽에 있고 그래서 이쪽하고 이 외연을 넓힐 수 있다고 좌파라는 걸 당당하게 얘기하는 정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호남에 대한 끝없는 구애를 했습니다. 서진 정책이라 그러고 해서.
계속 호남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역대 정부에서 총리는 가급적 호남 출신이어야 돼요. 농수산부 장관을 비롯해서 장관 3명 이상은 반드시 호남에 안배를 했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사법기관, 뭐 경찰청장 이런 경우는 주로 호남 출신을 했고, 호남에 끝없이 구애를 해왔습니다. 근데 표 얻었습니까? 못 얻었잖아요. 그럼 이제 호남에 대한 일방적인 구애 포기할 때가 되지 않느냐는 생각도 일단은 듭니다만은, 그러한 호남에 대한 끝없는 구애. 그리고 이제 이 하 교수님이 이 논문에 보면 그런 용어가 나오는데 저는 굉장히 탁월한 건데, 그동안에 우리 이 보수가 보수의 어떤 본령을 지키기보다는 중요한 어떤 이 사안, 중요한 고비, 어떤 위기를 맞으면은 정치적인 타협으로 그냥 끝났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정치적 타협이 바로 지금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5.18 문제입니다. 5.18 광주 사태, 내란 음모 사건이 민주화 운동으로 승격된 게 바로 김영삼 정부 때거든요. 95년 12월 10며칠 날인가 광주 민주화 운동 특별법을 통과를 시켰는데 그 배경이 뭡니까? 그해 9월 말에 터져나온 노태우 비자금 사건입니다. 박계동 의원이 당시 어디 신한은행 10억짜리 수표 하나 갖고 나와서 이제 문제가 터졌는데 바로 노태우 전 대통령이 시인을 하고 노 대통령은 바로 수사받고 12월 초에 구속이 됐죠. 근데 왜 문제가 생겼느냐? 그러면 92년 대선 때 YS 김영삼이 너는 얼마를 받아 먹었느냐? 그 당시에 2천억이라는 얘기들이 돌 때인데 그걸 까발리라. 그 정치 공세에 YS가 궁지에 몰리니까 DJ하고 만나가지고 광주 5.18 광주 사태를 민주화 운동으로 성격시켜주는 정치적 야합의 선물이 바로 5.18 민주화 특별법입니다. 그리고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정치적 야합 사례가 한두 가지가 아니죠. 예를 들어서 그의 원인을 따진다면 민자당 노태우 대통령이 처음으로 여소야대가 되니까 김영삼 세력과 JP 세력을 끌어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민주화 세력이라고 하는 절반의 민주화 세력, 이 김영삼 대통령을 중심으로 하는 이 부산 이쪽 절반은 결국 우리 보수 정당에 합법적으로 자리를 잡게 돼요. 그 지금 마지막 지금 잔당이 누굽니까? 김무성이 아닙니까? 이 세력이 바로 이원 집정부 내지 내각제 추진 세력이고 바로 탄핵 세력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도 이분들은 5.18을 찬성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수가 과연 잡탕이 돼버린 거죠.
그렇게 해서 이런 어떤 진단이 정확하다면 결론을 내려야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저는 오세훈이가 했던 것과 정반대로 이제 우리는 더 오른쪽으로 가서 확실하게 우파의 가치를 세워야 되는 게 아니냐. 그러면 쟤들은 이제 우리를 극우로 모는 또 프레임, 언론, 용어 혼란, 공작을 벌이겠죠. 그러나 여기에 우리가 흔들리지 말고 이제야말로 자유민주체제, 체제에 대한 어떤 확고한 이념을 갖고 우파의 가치를 더욱 세워야 되지 않겠는가. 그리고 그걸 위해서는 과감한 인적 쇄신, 이러한 정치적인 타협, 이런 데 물들지 않은 젊은 세대들로 과감히 내려가면서 그야말로 미국을 보고 세계를 보고 이 동구 몰락 이후에 어떤 세대들이 가진 어떤 참신한 그런 인적 청산을 과감하게 해야 되지 않느냐. 그리고 또 이 국회의원을 뽑는데 과거처럼 법원 부장판사나 장관을 지내고 모든 검사장을 지내고 아주 이런 분들이 노후에 그냥 얻는 노후를 잘 보내는 말년에 그냥 어떤 명예직 비슷하게 하는 그런 공천 제도가 아니라 그야말로 투쟁력도 갖추고 자유민주체제는 확고한 이념으로 새로운 국가 건설의 비전을 가진 그런 세대들 뽑는 그런 절차가 필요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한다면은 다시 무슨 보수의 이념을 세워간다. 그 다음에 예술계에 대한 어떤 과감한 개혁, 그리고 교육, 역사교육에 대한 전면적인 개편으로 대한민국 역사에 대한 자긍심을 갖도록 하는 이러한 사상적인 운동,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50년간 좌파들의 전유물이었던 아스팔트에 나와서 이제 토요일마다 여러분들 배우고 있지 않습니까? 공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이제 우파들이 우파의 가치를 세우는 이런 운동에 본격적으로 뛰어들므로써 위기를 타개할 수 있는 길을 찾지 않겠는가. 제 견해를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